안녕하세요, 줄리아입니다. 오늘은 도면을 불러와서 도면 작업을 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스마트 다중선택이라는 기능인데요. 원청에서 받은 캐드 도면을 불러오면 겹치는 도면을 제거하려고 시간을 많이 쏟아부으세요. 앞으로는 그러지 마시고 먼저 스마트 다중선택을 클릭해서 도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툴바를 옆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중복되는 객체들, 겹치는 객체들을 각각 선택해 보세요. 그러면은 도면으로 표시가 되어 한눈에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객체 종류를 선택해서 활성화를 시킨 뒤 각각 선택을 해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도면을 선택됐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. 여기까지 오늘의 꿀팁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!